자, 수열 에이엔은 첫째 항이 영과 일 사이의 수예요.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근데 이게 되게 좀 물론 이제 좀 어려운 조건이긴 한데 이 두 개를 엮으면 좀 쉬운 조건이 똑같은 게 있으니까. 그렇지 않니? 물론 따로따로 써, 쓰긴 써야 할 텐데 에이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이엔이 마삼이라는 소리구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죠. 홀수 번째 항에서 바로 앞에 있는 짝수 번째 항을 빼면 그게 마삼이다. 이런 얘기죠. 아니면 뭐 하여튼 이해 가시죠? 네. 그렇고요. 자, 그러면 에이 세븐이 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에이 이십오를 풀어나가는 건데 어, 어차피 에이 이십오 순차적으로 어, 노가다 뛰면 될 것 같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잘 모르겠으면 내가 물어보는 걸 가지고 접근해보라 했잖아. 잘 모른다고 치고 아, 에이 이십오가 뭔지 정체나 좀 알아봐. 에이 이십오는 몇 번째 홀수죠? 열세 번째 홀수인데 여기서는 얘로 취급하면 n에다 십이를 넣었을 때입니다. 맞죠? 네. 그러면 에이 투 곱하기 에이 십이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러면 에이 투랑 에이 십이만 하면 문제 푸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예. 에이 투는 좀 더 생각하고 에이 십이를 생각해볼게요. 에이 십이는 뭐예요? 여기다 집어넣어보면 에이 투 곱하기 에이 육 더하기 일이잖아요? 맞아, 안 맞아요? 예, 그러면 에이 육을 알면 되는 건데 에이 육은 뭐냐라고 하면 에이 투 곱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일이잖아요? 맞잖아? 그럼 여기까지 오면 아, 에이 투하고 에이 쓰리만 구하면 문제 다 풀었네 라는 거 알죠? 에이 투하고 에이 쓰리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 하라고 지금 에이 세븐을 주지 않았을까? 그리고 제가 핵심이 뭐라고 했어요? 에이 투하고 에이 쓰리만 구하면 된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에이 쓰리 마이너스 에이 투가 마삼이다를 알기 때문에 에이 투든 에이 쓰리든 뭐 하나만 구하면 되는 거야. 됐죠? 자, 에이 세븐은 뭐냐면 에이 투 곱하기 저기 세븐이니까 얼마 넣었을 때? 삼 넣었을 때지? 에이 쓰리 마이너스 이거든요? 이게 이란 얘기야. 그럼 에이 투 곱하기 에이 쓰리가 얼마란 얘기야? 사란 얘기야. 그러면 얘랑 얘랑 그냥 연립하면 되는 거잖아. 아니야만이 에이 쓰리가 일이고 에이 투가 사라는 걸 그냥 직관적으로 할 수 있네요. 그죠? 그럼 에이 식스는 얼마예요? 오예요. 에이 십이는 얼마예요? 이십일인가? 에이 이십오는 얼마예요? 팔십이? 됐죠?
문제의 조건은 완전히 똑같은데 그 뒤에 물어보는 것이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풀이 방법 똑같아요. 예. 그냥 좀 더 귀찮을 뿐이지. 근데 봐봐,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났냐면 얘들은 어차피 뭐야, 기하랑 미적 이런 것도 풀었어야 되는 애들이야. 근데 수업 문제도 이렇게 시간을 지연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난이도의 차이가 되게 큽니다. 그때 당시에 문과 수학과 이과 수학의 차이가. 문과 수학 일 등급이나 만점 가까이 되는 학생이 이과로 바꿔서 시험 보면 한 사 등급 정도 나오는 차이 많이 크죠? 예. 여기서도 에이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이엔은 마삼이다. 이건 요긴하게 사용할 것 같고요. 앞에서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에이쓰리 마이너스 에이투가 필요하다는 건 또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이해하시죠? 예. 그리고 에이투랑 에이쓰리만 구하면 문제를 푼다는 것도 이미 알아요. 이미 알잖아. 예. 그러니까 요 조건을 어떻게 해석해 나가는지를 좀 확인해, 물어보는 것도 달라졌어, 그지? 물어보는 것도 달라요. 예. 이거 봅시다. 에이에잇은 뭐라고 볼 수 있냐면 에이투 곱하기, 아, 좁다 이거. 좀 열어서 할게요. 예. 계산량이 좀 되거든요. 아까와 다르게 에이에잇 마이너스 에이십오는 육십삼, 이걸 가지고 갈 겁니다. 에이에잇은 에이투 곱하기 에이포, 그죠? 더하기 일 마이너스 에이파이브는 에이십오는 에이이 곱하기 에이칠 마이너스 이는 육십삼이다 이거죠. 우리가 에이투로 묶으면 에이포 마이너스 에이칠 이게 육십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맞죠? 자, 이제 에이포 마이너스 에이칠을 구해야죠. 에이포는 에이투에 에이투 곱하기 에이투죠. 예. 더하기 일 마이너스 에이투 곱하기 에이쓰리 빼기 이가 되니까 얘 에이투로 묶으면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쓰리 더하기 삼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요거 있잖아요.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쓰리 뭐하고 같아요? 삼하고 같죠? 그러니까 얘가 삼 에이투 더하기 삼입니다. 이해하시죠? 그럼 여기다가 삼 에이투 더하기 삼을 집어넣어서 식을 다시 쓰면 에이 투, 에이 투 더하기 일은 이십이에요. 그러니까 에이 투는 사이거나 또는 에이 투는 마이너스 오가 가능하죠. 이건 이 차 방정식만 풀면 되니까. 이해됐죠? 첫 번째, 에이 투가 사다. 그러면 에이 원이 얼마죠? 사분의 삼 아닌가? 여기 집어넣으면 가에다가 이때가 답이겠죠? 예, 답 아닌 거 밑에 써볼게요. 에이 투가 마오다. 그럼 에이 원이 오분의 육이 나와요. 마찬가지 가에다 집어넣으면 에이 원이 영과 일 사이기 때문에 안 되죠. 예, 안 되니까 아, 에이 원은 사분의 삼이구나. 에이 원이 사분의 삼이면 에이 투도 알고 있으니까 에이 포를 알 수 있거든요. 에이 포가 얼마죠? 십칠이에요. 그럼 에이 에잇은 얼마죠? 십칠 곱하기 에이 투 육십구 아니에요? 됐네요. 물어보는 게 에이 원분의 에이 에잇이었잖아요. 육십구 곱하기 삼분의 사 하시면 되죠. 예. 그래서 구십이가 답이었다. 이렇게. 예전에 한참 이런 짓을 했어요. 문과는 이거랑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만들었는데 물어보는 것을 다르게 해서 난이도를 다르게 하는 거. 한 몇 년간 하다가 네, 안 했습니다. 네. 넘어가 되겠습니까? 넘어가 돼요? 네. 이런 문제를 보면 뭘 깨닫냐면, 아, 이거 기출 몇 개 풀어 제낀다고 내가 수능에서 이거 맞출, 맞출 가능성이 없다. 왜냐면 유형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본질적인 문제 해결력이 없는 학생이면 이걸 뭐 미리 학습했기 때문에 맞춘다? 이런 게 말이 안 돼요. 그냥 시험장에서 처음 보는 문제는 풀어내야 되는 거야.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스타일 문제는 유형 분류가 안 됩니다. 예. 물론 이게 하다 보면 조금 해결력이 좋아져서 풀만 하긴 한데 여튼 좀 그래요. 좀 그렇고 이십칠 번에 보시면 이렇게 쓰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할 것 같은데 드나요? 왜냐하면 이건 합이에요. 합이 주어져 있으면 n 플러스 일 번째에서 n번째를 뺄 수 있잖아. n번째에서 n 마이너스 일 번째를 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n번째에서 n 마이너스 일 번째를 뺀 거야. 그럼 뭐가 남는다? 일반항이 남는다. 주의!
이거 빼먹지 마라. 대부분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은 무조건 이부터 성립하기 때문에 엿을 먹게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일부터 성립할 때도 있지만 대부분 이부터 성립합니다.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 에이엔, n은 이부터 성립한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맞니? 그러네요. 예. 에이원은 에이투하고 같아요. 그냥 이겠죠? 그 다음에 에이 오십분의 에이 오십일은 어차피 여기 있는 거, 그러니까 니네가 구하고 싶은 항의 번호를 곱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오십일이겠죠? 그래서 답은 오십삼이고요. 이게 에이원이 일이었다면 오늘 시험에서 나왔던 factorial 이 일반항일 텐데 에이원이 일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은 절대로 일부터 성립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일부터 성립하는 거 내겠어요, 니네 출제자면. 그래서 한번 걸러야 되는데. 알겠지? 어. 아이 삼십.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제엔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 하자. 에이원은 이이고 에이투는 사입니다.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이거 물론 이 상태로도 식을 바라보는 게 나쁘지는 않은데 굳이요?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습니까? 근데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같다라는 얘기니까 일정한 값으로 같다는 얘기지. 이해하시죠, 여러분들? 예. 근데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 에 넣어볼 수 있는 건 에이투, 에이쓰리 이렇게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죠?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니까. 예. 근데 에이쓰리가 없는데? 그러면 만들어 봐야지 뭐. 에이엔도 나열할 거고 동시에 에스엔도 나열할 거예요. 이거 이라고 나와 있고 이거 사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럼 여기도 이고 여긴 육이라는 걸 알 수 있지.
맞아요, 맞아요. 맞죠? 그럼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니까 이제 에이쓰리가 뭔지 몰라요. 뭔지 모르는데 에이쓰리를 에이투인 사로 나누면 에스쓰리면 얼마냐면 육 더하기 에이쓰리거든요. 그 다음에 에스투면 얼마냐면 팔이에요. 그러니까 육 더하기 에이쓰리가 이 에이쓰리다라는 걸 알 수 있어서 에이쓰리가 얼마예요? 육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맞나? 육이면 안 되는데. 사분의 에이쓰리는 에스투 팔분의 아, 팔 더하기 에이쓰리죠? 죄송합니다. 예. 팔 더하기 에이쓰리예요. 예. 팔은 맞냐? 맞는 것 같은데 에스쓰리 이 에이쓰리. 그럼 에이쓰리 팔이어야 되는데? 하, 에이쓰리는 왜 십이라고 써놨을까? 왜 헷갈리지? 당 떨어졌나? 다시 한번 써볼게요. 예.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에 성립하니까 이 성립할 거 아니야. 이 대입해보면 에이투가 사라고 나와 있어요. 에이쓰리를 모르는 거죠. 에스투는 이 더하기 육이니까 팔입니다. 에스엔 플러스 일은 이 더하기, 아하, 잘못 썼네. 육 더하기 에이쓰리가 맞는 것 같은데? 에스투가 육이잖아요. 예? 아, 에스투 육이요. 예, 죄송합니다. 예. 미쳐가지고. 예. <laughs> 아, 그러네요. 예, 이것 때문에 틀렸네요. 예, 이십사 더하기, 아, 이게 좀 헷갈리더라고, 내가. 예, 육 에이쓰리예요. 그럼 에이쓰리가 십이죠. 그쵸? 아, 이것만 구하면 이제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왜냐면 요게 지금 세 배였잖아요. 그럼 얘도 세 배니까 십팔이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 이해되시죠? 예, 근데 진짜 십팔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얘가 삼으로 일정하다는 걸 이제 확인하는 거죠. 에이쓰리를 얻었기 때문에 더 이상 할 필요 없습니다. 더 이상 그냥 삼십육, 백팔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얘는 오십사, 백육십이. 그냥 삼으로 일정하니까 얘가 답이죠? 되겠니 얘들아? 넘어가 되겠니? 음.
백삼십일 번 아직도 질문하는 거예요? 이제 그만 질문할 때 되지 않았어요? 너 나랑 지금 한 다섯 번째 푸는 걸 거야. <laughs> 한 다섯 번째 푸는 걸 건데. 이게 평가원 기출이잖아요. 이거 내신에 굉장히 연결을 많이 짓는다고 했어요. 뭘 많이 연결을 짓냐면 일단 에이엔은 그냥 아는 수열이야, 모르는 수열이 아니야. 에이엔은 처음에 일, 일 나와 있잖아. 맞아? 그럼 제곱해서 빼는 거니까 그 다음 영이야. 그 다음 마일이지? 그 다음 다시 일이야. 그 다음 다시 영이고 다시 마일이지? 무슨 말인지 알죠? 예, 다시 일이고 다시 영이고 다시 마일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을 제외하면 일, 영 마일, 일, 영 마일, 일, 영 마일 이렇게 반복된 주기 수열입니다. 그냥 에이엔은 어려울 게 없어요. 그러면 비엔만 구하면 문제를 푸는 거잖아요. 근데 비엔을 구하려고 보니 에이엔은 우리가 이미 알기 때문에 에이엔을 안다는 것은 이게 그냥 n에 대한 식이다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고치는 게 맞냐면 비엔 더하기 일 더하기 비엔은 에이엔 더하기 n 이렇게 보는 게 맞단 말이야. 그런데 보통은 비엔 더하기, 그러니까 에이엔 더하기 일과 에이엔이든 비엔 더하기 비엔이든 n 플러스 일 번째 항과 n번, n번째 항의 관계식이 문제가 쉬우려면 여기가 플러스가 아니에요. 마이너스지. 이게 플러스로 나오면 어렵단 말이야. 맞아요? 이게 플러스로 나왔을 때 이걸 마이너스로 바꾸는 거에 대해 여러 번 얘기했잖아. 뭘 쓰면 된다고? 비엔 플러스 이 더하기 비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n 더하기 일이다 라고 쓸 수 있죠. 이 둘을 빼버리잖아요. 그럼 조금 아쉽지만 아무튼 두 개씩 건너뛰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무튼 그죠? 가운데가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을 만들었잖아요. 이게 훨씬 우리가 해석하기 쉽습니다. 요 스킬 하나 배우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실제 학교 내신에서도 이걸 더하기로 연결을 지어놓고 이걸 빼기로 바꾸면 쉽게 풀리는 문제들이 꽤 많이 생성이 됐습니다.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비이십을 가지고 비원을 찾아내야 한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축차 대입이 생각이 나잖아. 근데 이건 두, 두 개씩 건너뛰는 거니까 축차 대입을 이상하게 하면 안 돼. 봐봐. 십팔을 집어넣으면 비이십 마이너스 십팔은 에이 십구 마이너스 에이 십팔 더하기 일일 거 아니야? 그러면 십팔 넣었으니까 그 다음이 십칠인가요? 아니야. 이게 두 개씩 건너뛰잖아. 그 다음에 십육이야. 그러면 비 십팔 마이너스 비 십육은 에이 십칠 마이너스 에이 십육 더하기 일 이런 식이라고. 이해됐어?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마지막에 이를 집어넣으면 비 포 마이너스 비 투는 에이 쓰리 마이너스 에이 투 더하기 일 이게 되는 거고, 이건 우리 이걸 변변 더하는 거야. 그러면 얘들이 날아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비 이십 마이너스 비 투는 에이 쓰리, 에이 파이브 얘들은 다 더하고, 그죠? 그 다음에 에이 투, 에이 포 얘들을 다 빼는 그런 형태의 연산을 할 거고 더하기 구가 되겠죠? 여기 아홉 개 열이 있으니까요. 이해됐어요? 그런데 삼부터 세 번째 항부터 시작해서 두 개씩 건너뛰면 영, 일, 마이너스 일이라서 이게 하필 딱 아홉 개거든요. 그래서 영입니다. 두 번째 홀수부터 열 번째 홀수까지니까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항에 시작해서 두 개씩 건너뛰면 일, 마일, 영이 반복되면서 요게 딱 또 아홉 개여서 이게 영입니다. 이해되죠? 근데 비 이십이 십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비 투가 얼마예요? 오예요. 비 원 어떻게 구해요? 뭐 어떻게 구해? 이제 집어넣으면 되지. 어, 오는 에이 원 일 마이너스 비 원 더하기 일이잖아요. 예. 그래서 비 원 얼마다? 마이너스 삼이다. 제가 만든 풀이면 참 완벽한 풀이라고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탑재가 안 되는 거야? 탑재 좀 해 이제. 몇 번을 풀었어 이거 지금. 메인의 아이디어는 뭐냐면 이거예요. 여기가 플러스로 돼 있는 걸 해석하기 어려운데 이걸 마이너스로 바꿔서 고칠 수 있다. 두 개씩 건너뛰긴 하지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오늘 여기까지입니다.